다시 문장 전환한 것이 됐죠. 예. 자, 이렇게 하니까 문장 지우고 다른 문장 들어갑니다. 자, 동명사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동명사는 부정어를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쉽지요. 예. 많은 사람들은 공식 영어를 마칠 때 영어 공부의 지름길을 안다 그랬습니다. 자, 분석해 보죠. 많은 사람들, many people, a lot of, lot of people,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예, 는 주어죠. 공식 영어를 목적어죠. 마칠 때는 어때요? 뭐뭐 할 때 시간적인 의미 when이 있긴 있죠, 일단. 예. 영어 공부는 of라는 전치사 쓰는 게 좋겠고, 지름길, 쇼트컷이라는 지름길이 있죠. 예. Shortcut. 어른 이게 목적어죠. 안다는 know라는 동사죠. 예. 자, 이렇게 했을 때 우선 이 문장에 그때 안다는 것은 지름길인 거고요. 예. 안다는 것은 그때 실감하다, 깨닫다 이런 뜻이니까 know도 좋지만 realize가 좋겠습니다. 자, 뼈대를 세워보죠. 자, 우선 전체가 몇 형식인가요? 주어는 do고 동사는 들어갈 테니까 몇 형식이 판단하는 것은 본동사를 보면 안다. 우리말의 본동사는 문장 끝에 있다. 따라서 안다가 realize가 본동사인데 동사가, 동사 있는 곳에 오형식이 있고 동사가 그러면 자타를 구별하기로 했죠. 안다. 잡니까 탑니까? 뭐뭇을 안다. 뭐뭇을 인식하다. 깨닫다. 타동사죠. 어때요? 이게 목적을 요하겠죠. 이렇게 했을 때 주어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은 most people, a lot of people. 뭐 좋습니다. 예. 예, 공식 영어를, 자, 우선 동사는 realize. 예, 그때 복수니까 s 붙일 필요가 없고 시제는 현재로 봐야겠죠. 어, 안다, 알았다가 아니니까 예, 안다. 그럼 목적어는 뭐예요? 지름길을 안다. The shortcut. 예. 그럼 뭘 안다는 겁니까? 지름길을, 아, 지름길을 안다. 뭐의 지름길? Of English study. 뭐 이렇게 되겠죠? 이건 뒤에서 보기로 하고, 일단 우리가 골조를 맞췄습니다. 자, 이게 골조가 맞는지 우리가 점검해 보기로 하죠. Most people realize shortcut. 맞죠? 예. 꾸미기. 자, 우리 공식 영어를 마칠 때가 남아있죠? 이걸 어때요? 부사절로 표현하면 어때요? 뭐뭐 할 때니까 when. 그 다음에 뭐가 와야 합니까? 부사절로 표시한다면 접속사 뒤에 꼭 뭐가 와야 한다고요? 주어가 와야죠. 주어가 와야죠. 주어는 누굽니까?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을 봐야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They. Most people 써도 됩니다. 예. 예. 동사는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는 공식 영어를 마칠 때 finish.
예, finish. 음, 타동사죠. 그 목적어가 예, Formula English, 공식 영어. 많은 사람들이 공식 영어를 마칠 때, 그러면 어때요? 부사절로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 문장에서 동명사를 쓰기로 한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 접속사 없애고 주어가 공통이니까 빼고 여기다 ing를 붙여가지고 finishing Formula English, 그러면 이게 동명사가 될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그래서 자, 이게 동명사라고요? 이게 본문의 주어인데 이게 동명사라면 어때요? 이게 앞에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때요? 주어가 나와 있는데 이게 동명사의 무슨 용법입니까? 명사용법인가요? 주어 앞에 있으니까, 자, 동사 앞에 있으니까 목적어나 보어는 아닐 테고요. 이걸 주어로 봐버리면 어때요? 주어가 이미 나와 있잖아요. 이건 동명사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따진다 뭘까요? 이것은? 동부사지요. 특히 이것은 부사절이기 때문에 부사절을 명사로 바꿀 수가 없다고 그랬죠. 품사적 기능이 다르지요. 그렇기 때문에 품사적 기능 같은 동부사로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문제는 문제는 동명사를 쓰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동명사 못 만드는 겁니까? 이때 이런 우리 관용어가 있죠. Upon 혹은 on 예. 플러스 동명사는 뭐뭐 할 때, 뭐뭐 하자마자 이런 관용어가 있죠. 이런 식이 예, 동명사뿐이 아니고 또 동사적인 예, 동사의 명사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착하자마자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Upon arrival, 아, arriving 그래야겠죠. 동명사죠. 그런데 그런데 이걸 어때요? 이게 아니라 arrive의 명사형인 명사형이 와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할 때. 예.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서는 동명사 쓰라고 그랬으니까 이것이 답이 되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예. 자, 이 관용어 자주 쓰는 관용어입니다. 이 알아두시고 관용어 숙어 단어는 어때요? 외울 수밖에 없어요. 외국어니까. 자, 영어 공부의를 of studying English라고 할 수 있겠죠. 영어를 공부하는 것의. 그러니까요. 전체로 하면 어때요? 주동사보다 앞에 나가야 하니까 이게 콤마를 찍으면 좋겠고요. Upon finishing 아까 우리 했던 거고 most people realize 예, English study. 물론 이거를 studying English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어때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의 그거보다는 직역가 못해요. 우리가 주어진 문장은 그대로 하게 되면 영어 공부의. 예. 자, 우리 마무리 질 때 어때요? 여기에 대문자로 쓰고요.
콤마를 찍어주고요. 부사구가 문장 앞에 나갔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한정되기 때문에 정관사를 붙여주고요. 종지부 찍고요. 고유명사는 대문자로 써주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하니까 이 문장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 문장 전환해보죠. 이것은 부정사로 바꾸면 뭐 될까요? 예, 어떻게 하면 될까요? To 대문자로 써야겠죠? 예. 했을 때 시간의 부사구가 있죠? 예. to 부정사에 to finish. Blah blah 똑같죠? 콤마를 찍어도 그만, 안 찍어도 그만. 부사절은 우리가 아까 했죠? When we finish blah blah. 동부사 하면 어때요? 그냥 이거만 빼버리고 요 자체가 동부사가 되는 거죠. 물론 뒤에 콤마는 찍어야 합니다. 왜 그래요? 동부사 문장에서 배꼽 밑에 점은 필수적인 것이죠. 예. 이렇게 하면 문장 전환이 끝났고요. 자, 우리 지금까지 해서 동명사 영작이 끝났습니다. 분사를 써서 영작에 들어가는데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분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분사요. 이 분사구문에 대한 체계 시스템에 대해서 그 해도 해도 이해가 안 되고 하는 것이 분사입니다. 제일 어려운 게 분사죠. 예, 그래서 분사구문 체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 분사라고 우리가 배우는데 분사는 크게, 네, 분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동사 원형에다가 아이엔지를 붙이거나 이디를 붙여가지고 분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원형에다가 아이엔지를 붙여서 어때요? 현재 분사라고 그러죠. 현재 자이지요. 현재 분사. 어때요? 예, 이디가 붙은 것이 어때요? past participle, 과거 분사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것들이 어때요? 각각, 각각, 각각 동형사로 쓰이기도 하고 동부사로 쓰이기도 한다. 동형사라는 것은 동사를 형용사로 쓰는 것이어서 형용사가 하는 기능인 혼자 보어, 그 다음에 명사 수식 두 가지 기능을 하죠. 동부사는 어때요? 동사를 부사로 쓰는 거니까 부수만 동형다부, 우리 공식 삼 번이죠. 예, 부사는 수식만 하는데 뭐예요? 수식만 하는데 다른 부사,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를 수식한다. 그런데 여기 동부사는 다 동사만 수식하죠. 예, 동사 수식. 그런데 예, 형용사를 쓴다는 것은 형용사가 하는 기능인 공식 이 번 형혼보 명수죠. 그래서 보어로 쓰이든지 명사를 수식하든지 하는 것이죠. 그런데 명사 수, 보어는 어때요? 이 형식의 주격 보어가 있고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가 있죠. 예. 주격 보어는 어때요? 다시 현재 분사가 보어가 되는 경우, 과거 분사가 주격 보어가 되는 경우, 목적 보어도 마찬가지죠. 현재 분사가 과거 분사가 되는 경우, 목적 보어가 과거 분사가 되는 경우, 아, 이제 과거 분사가 목적 보어가 되는 경우, 이렇게 나눠지는데 굉장히 복잡하죠. 그렇지만 우리의 분사 구문의 체계는 세, 우리나라, 아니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왜 그래요? Grammar in Use에 동형사란 말, 동부사란 말 있던가요? 아시다시피 Grammar in Use는 서양 사람이 쓴 겁니다. 영국 사람이 쓴 거죠. 예. 그런데 그 가운데 동형사, 동부사 말이 없어요. 그런데 일개 학자도 아닌 제가 이런 용어를 썼는데 알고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편리하죠? 사실 분사 굉장히 까다롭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은 저를 만나서 분사를 배운 것은 큰 행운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분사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 비교가 안 되죠? 어떤 책도 우리만큼 시스템을 잘 갖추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분사를 하는 것은 영어의 반을 정복하는 겁니다. 왜? 분사가 제일 어렵거든요. 그러면 이런 의문이 생기잖아요. 아니, Grammar in Use 같은 그런 책에서 왜 서양 사람들은 분사를 이렇게 동형사, 동부사 이런 말을 붙여서 체계로 나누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요. 그 사람들은요, 원어민들이에요. 우리처럼 이론적으로 영어를 배운 게 아니에요. 타고나서 우리가 한국말을 배우듯이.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아이엔지가 동형사든 동부사 알 필요가 없어요. 하여간 말은 통하고 뜻은 통하고 그런 쓰니까 알아먹으니까. 우리가 뭐 한국말 문법 알아야 한국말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렇듯이 원어민들은 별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그럼 우리는 어때요? 아주 골치 아프거든요. 이게 아이엔지가 이게 도대체 뭔가요? 제가 구미호라고 그랬죠. 뭐가 있나요? 자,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만 해도 몇 가지예요? 여기서 지금 동형사로서 보어가 되기도 하고, 자, 동사, 자, 동사 원형에다가 어때요? 아이엔지 붙인 게 뭐 있어요? 다섯 가지죠. 다섯 가지. 뭐 뭐 있어요? 진행형, 동형사, 동부사, 동명사, verbal noun, 다섯 가지 아닙니까? 과거분사 뭐예요? 과거분사? 과거분사가 본동사에서 다시 두 가지죠. 저 수동, 완료, 그 다음에 여기 또, 또 있죠. 하나, 둘, 셋, 넷. 그럼 네 가지. 몇 개예요? 넷, 다섯, 여섯, 열한, 꼬리가 열한 개 달렸어요. 꼬리가 열한 개. 이렇게 복잡해요. 그리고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명확하게 토시 하나 트지 않게 정확히 해석할 수 있죠. 그, 그에 대한 영작을 우리가 다음에 나갑니다. 그래서 분사 영작이 제일 까다로운데요. 그래서요, 그 여러분들 아이엘츠 그 채점하신 분이 그, 저 시드니 엔에스더블유 대학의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배운 학생이 저한테 와서 그래요. 자기는 어떤 그, 이 아이엘츠에서 시험을 볼 때 분사구문이 있으면은 무조건 칠 점 이상 준답니다.
분사구문이 없으면 아무리 잘 써도 칠 점 이상 주지 않는답니다. 특히 팔 이상 맞으면 어때요? 어, 저 호주에서 팔 이상 맞으면 굉장히 영주권 따는데 유리하잖아요. 회계학이라서 공부해서. 그런데 어때요? 바로 이 분사구문, 동, 분사구문을 써가지고 우리말하면 동부사 동형사를 멋들이게, 멋들이게 쓰면 그게 점수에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많이 배우셔서 이걸 하고 다음 시간부터 분사 영작을 해서 멋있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또 한 가지, 이 분사 영작할 때 특징이 있습니다. 분사를 바로 영작하기는 어려워요. 물론, 물론 숙달이 되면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오늘 한 설명을 머릿속으로 팍팍팍 생각하면서 다 떠오르신 분은 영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시면요, 일단은요, 예, 저기 예를 들면 동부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서 동형사는 관계대명사를 먼저 영작을 하세요. 즉 동형사는 관계대명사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관계대명사로 영작을 하고 그거를 가지치면서 주어 없으면서 하면 더 동형사가 나와요. 그렇겠죠? 예. 그러면 어때요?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 우리 그런 것은 어때요? 부사, 동부사를 영작하기 전에 먼저 부사절로 바꾸는 겁니다. 부사절로. 그래서 어때요? 가지치면서 공통주어 없애면서 그러면서 어때요? 동부사 문장 뒤에 나중에 가서는 아이엔지나 이디만 붙이게 만들면 그게 한 가지 방법이에요. 즉 어떻게 한다고요? 분사 영작할 때는 먼저 절을 먼저 영작하는 절을. 절이 뭐예요 이게? 관계대명사 문장 부사절 영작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부터 우리 분사를 써서 영작을 멋들이게 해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